오늘은 조금 지루하지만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 최근 압구정 롤스로이스 사건은 이미 많은 유튜버들과 언론을 통해 잘 알려졌어. 그렇지만 28살의 어린 나이에 200억 가까이 되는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롤스로이스 사건 범죄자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알아보자. 먼저 리딩방에 대해 알려줄게. 리딩방이란 운영자가 차트 분석이나 특정 정보를 통해 특정 종목의 매도 매수 시점을 알려주는 형태로 운영돼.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분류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의 referral 제도야. Referral 제도는 자신의 추천인 코드로 가입한 회원들이 거래를 했을 때 거래액의 일정 부분을 수수료로 받는 거지. 두 번째로는 사설 사이트를 통해 같은 수법으로 회원들을 모집하여 그들의 거래액 및 잃은 돈의 일부분을 수수료로 받게 돼. 간단하게 요약하다 보니 자세한 것까지는 생략하게 됐어. 어쨌든 이 두 가지 방법 모두 거래소들이 마케팅 비용을 줄이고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만든 제도야. 그 밖에도 단순히 거래 방향이나 강의를 통해 회비를 받는 형태로도 운영되는 리딩방이 있지만 수십억, 수백억을 벌기 위해서는 두 번째 방법이 가장 확실해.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러한 리딩방을 운영하거나 투자 전문가 행세를 하는 사람 중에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얻는 운영자는 없다고 보면 돼. 흔히 슈퍼카나 조작된 자산 인증 등을 통해 자신의 투자 능력을 과시하려는 유형이 많은데, 투자 수익 인증을 구체적으로 요구하거나 의심하는 사람은 자신의 영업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하여 가차없이 추방시키기 때문에 검증이 어렵지. 제일 큰 문제는 단순히 회비나 수수료만 챙겨가는 부분이 아니라 세덕 투자 사기야. 과거 이희진이 했던 수법 중 하나로 폰지 사기의 일종인데, 비상장 종목이나 코인을 허위 과장 광고를 통해 돈을 갈취하는 수법이야. 아마 내 생각에는 롤스로이스 사건 범인도 이 방법으로 부를 쌓아 올렸을 거라고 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딩방이 문제가 되는 부분을 살펴보자. 조작이든 말빨이든 회원들을 어느 정도 유치시키게 되면 이들이 하는 작업 방식은 다음과 같아. 어떤 방식으로든 단타의 재미를 붙이게 하고 한 방에 크게 먹는 형태의 환상을 심어준 다음 회원들이 지속적으로 돈을 잃게 만든 뒤 그들이 잃는 투자금을 수십 퍼센트씩 커미션으로 챙겨가기 때문에 회원이 조금만 있더라도 한 달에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까지 챙기게 돼. 단순히 월회비를 받고 사고 파는 타점을 알려주면서 운영하는 방구석 전문가들조차도 한 달에 수천만 원씩 챙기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점이 뭘까? 세상에서 제일 유명하고 성공한 투자가인 워렌 버핏의 연평균 수익률이 19.8%야. 그런데 코인 관련 투자는 단기간에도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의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환상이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기꺼이 월 수십에서 수백만 원의 회비를 내면서까지 비전문가에게 돈을 주고 있어. 그들이 과연 뭘 알고 지껄이는 걸까?
심지어 경제학 관련 교수나 관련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조차도 확증 편향에 사로잡혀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고 있는 사람은 극소수지. 리딩방은 주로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운영되는데 익명성이 보장되는 텔레그램 리딩방의 경우 범죄인을 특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기를 당해도 돈을 돌려받거나 처벌시키기 굉장히 어려워. 남들이 피땀 흘려 번 돈이 사라지든 말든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려는 사기꾼들 때문에 피해자가 늘어나는 걸 막고 싶어. 이 영상에 관심을 가지고 좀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알려줘.